특히 이제 용산구청장 이 후보 지원 유세에 가셨는데 그동안 계속해서 용산 집무실에 대한 여러 가지 우려와 또 걱정 많이 해주셨어요. 이제 국민들의 선택, 또 구민들의 선택, 또 서울 시민들의 선택이 6월 1일에 있을 예정인데, 자, 지금 서울 지역 판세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서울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직 좀 부족합니다. 2% 부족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또 우리 지지자 여러분들 투표장으로 꼭 나와야 합니다. 투표장으로 나와야 승리합니다. 지금 좀 부족하니까 열심히 응원하시고 또 꼭 투표장으로 나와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실 지방선거는 대선 때보다 투표율이 낮아요. 그건 계속해서 우리가 봐왔던 건데 이번 선거 왜 중요하고 왜 투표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이번 선거는 그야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된 이후에 지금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법과 헌법을 준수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검찰공화국으로 가고 있고 또 여러 특히 청와대 그 대통령 집무실 이런 것들은 아주 졸속으로 추진을 함으로써 그 피해가 아주 너무나 큽니다. 그리고 인사가 만사라고 했는데 인사 분야에서도 보면은 지인 찬스를 튼다든가 여러 가지 문제 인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것으로 봐서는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민주주의를 지켜내야 합니다. 또 국민들의 피해 이런 것들로부터 지켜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투표장으로 오셔서 그것을 심판하고 또 윤석열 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힘을 줘야 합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견제와 균형이 맞았을 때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지자 여러분들은 지금 좌절할 때가 아닙니다.
음.
대선 패배한 이후에 많이 좌절하고 TV를 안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는 TV를 켜고 또 유튜브 오마이TV도 켜시고 이렇게 열심히 응원하고 투표장으로 나오도록 하고 지인이나 친지분들에게 전화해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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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도록 이렇게 노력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이번 선거의 의미 또 투표의 중요성 강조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저희가 현안에 대해서 하나 좀 안 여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방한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도 하고 했는데, 자, 뭐 이 자세한 분석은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같이 해보겠지만 어떻게 이 한미 정상회담 평가하시는지 좀 총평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미 정상회담은 시기적으로 저는 적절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현재 한반도가 전쟁의 위기로 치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내용을 보면은 문재인 정부에서 잘 한미동맹을 유지했던 것들 재확인한 수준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어.
작년 5월 말에 그 바이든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이 정상을 회담을 해서 여러 가지를 합의를 했었습니다.
네.
군사동맹뿐만 아니라 반도체, 배터리 해서 기술 동맹으로 이어졌고 백신 동맹까지 갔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리고 지구에서뿐만 아니라 우주 공간에서 아르테미스 협정이라든가 한국형 GPS인 KPS 협력까지 확대됐던 것이죠.
네.
그런 것들을 이번에 재확인하는 정도의 수준이었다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마치 그 대선 기간에 문재인 정부에서 한미동맹이 무너졌기 때문에 재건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것은 거짓이었다는 것이 이번에 판명이 났죠.
음.
바이든 대통령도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과 전화를 하면서 한미동맹을 본인이 취임한 이후에 활성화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기반을 해줘서 고맙다는 표현도 했던 것이죠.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한미 동맹 계속해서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때 얘기했던 한미 동맹이 무너지고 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와서 돌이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정치 공세였다. 선거용 주장을 계속 펼쳤고 그게 이번에 확인됐다. 이렇게도 보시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미동맹이 무너졌다, 재건한다는 것은 문재인 정부만 욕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미국의 바이든 정부도 욕하는 것입니다.
네.
한미동맹이 무너졌다는 것은 미국 입장에서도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번에 미국에서도 강하게 주장해서 재건이 아니라 한미동맹 강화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음.
이것은 박진 외교부 장관도 인정을 했습니다.
네.
재건이 아니라 이번에 강화라는 용어를 썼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대선 기간에는 그야말로 거짓 정치 공세다. 한미동맹이 문재인 정부 때 아주 공고하고 잘 유지가 됐었는데 마치 무너졌다, 재건해야 된다라고 호도하고 이렇게 했던 것이죠.
네. 음.
이번 윤석열 대통령이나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잘못 공약하고 잘못 얘기했으면은 사과를 하는 것이 먼저죠. 근데 그런 것들조차 인정 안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음. 자, 이 윤석열 대통령 사실 이 공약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공약에 대해서 좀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해명이나 사과 안 하고 있다. 그럼 저희가 많이 지적을 했었고, 자, 이 용산에서 또 이렇게 선거 지원 유세하고 또 저희 오마이TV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니까 더 그 그림은 더 괜찮네요.
네.
<laughs> 여기 스튜디오 여기 좁은 데 계시다가.
네, 그렇죠. 현장감이 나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오마이TV 시청자를 만나니까 훨씬 감회가 새롭고 기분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선거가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본투표까지는 일주일 남았고 사전투표는 금요일, 토요일이에요. 진짜 예, 모레부터 진행이 되는데 서울뿐만이 아니고 강원 지역에도 지원 유세하고 계시잖아요. 강원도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강원도 분위기는 많이 좋아져서 지금 박빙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 이광재 강원도지사 후보의 후원회장을 맡아서 강원도 전체 가서 활동도 하고 이끌고 있습니다.
네.
이광재 도지사 후보가 원체 강원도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있고 그동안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거운동을 해보면은 각 지역 골목골목의 민심은 이광재로 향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단지 여론조사에서 조금 밀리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 차원에서도 집중적으로 강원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강원도는 역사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은 이번에 민주당 주도로 또 이광재 도지사 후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 강원도가 특별자치도로 제정을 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네.
이미 행안위에서는 통과가 됐고 곧 있으면 본회의에 통과되면은 강원도의 명칭이 이제는 강원특별자치도로 바뀌게 되고 강원도는 획기적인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발전을 이끌 후보가 이광재 후보인 것이죠. 이것을 강원도민께서 많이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박빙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 지지자 여러분들도 강원도에 있는 친인척이나 지인들에게 전화 열심히 좀 해주십시오.
네.
이광재가 강원도를 이끌어야 된다라고 좀 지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론조사 말씀도 좀 하셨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론조사 추이나 이런 거 보면 그래서 이제 민주당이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지층도 좀 힘이 빠지는 그런 부분도 없지가 않은 것 같은데 여론조사 결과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여론조사는 지방선거에서는 대단히 들쑥날쑥하는 것 같습니다. 후보들이 많고 또 표본 추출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론조사 기관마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여론조사에 좌지우지 될 것 없이 투표장으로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우리 진보나 민주진영 여러 지지자분들은 투표장으로 꼭 나오고 혼자 나와서는 안 됩니다. 손에 손을 잡고 지인과 친척과 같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대선에서의 그 안타까움 그런 것들을 이번 6월 1일 날 마음껏 분노를 그 용기로 바꾸어서 투표하면은 우리는 이깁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독주, 윤석열 정부의 독선과 아집을 막아내고 지속적으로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투표하면 이긴다 이 말씀이신 것 같고요. 저희 박영아 님도 김병주 의원님 잘하십니다.
네.
이민숙 님이 김병주 의원님 늘 응원하고 함께합니다. 그리고 러브 언다잉님께서도 올소 손잡고 투표장 가자고요 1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 오늘 김병주 의원의 말씀을 듣고 많은 분들이 힘을 얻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안보 분야 이슈 됐던 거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예. 오늘 그 군 사성장군 인사가 났습니다. 합참의장과 육해공군 총장, 해병대 그 연합사 부사령관에서 7명이 전원 교체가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서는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은 합참의장과 각군 육해공군의 총장은 임기가 2년으로 인사법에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기가 2년인데도 불구하고 임기를 보장하지 않은 인사였습니다. 특히 해군 총장은 취임한 지 5개월밖에 안 됐고 공군 총장은 한 11개월 됐을 겁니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총장들을 전원 교체를 한 것이죠.
어허.
이것은 그 인사법도 위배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헌법 5조 2항에도 국군은 신성한 임무를 수행하되 정치권에서 정치적인 중립이 준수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네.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지켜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임기를 보장하는 겁니다. 임기를 보장하지 않고 5개월 된 사람을 교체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 입맛에 맞는 법을 인사법과 헌법을 위배해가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군에서는 윤석열 정부의 절로 줄서기를 아니겠습니까?
네.
이것은 정치적인 중립 정신을 훼손하는 것이고 법과 헌법을 위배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문재인 정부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문재인 정부 들어왔을 때는 혁신 인사를 하면서 그 당시 해군 참모총장이 임기가 1년이 안 됐습니다.
네.
그런데 그래서 보장을 해줬습니다.
어.
박근혜 정부 해군 참모총장이었는데 임기가 1년도 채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유임을 한 인사를 했었는 거죠.
네. 그랬군요.
이거와 비교하면은 아주 비교가 많이 되죠. 그래서 군에서는 지금 인사 문제로 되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특히 해군과 공군은 그렇죠.
예.
해군과 공군 같은 경우는 해군 총장이 취임해서 5개월 되면서 앞으로 해군을 어떻게 발전시킬까 비전도 많이 제시하고 정책을 했는데 여기서 단절이 되는 것이고요.
음.
공군도 마찬가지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에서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하겠다고 국방부 건물 뺐더니 그걸 건물도 비워줬잖아요.
네.
그랬더니 또 병사 봉급 200만 원 약속하고도 안 지키고 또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추경한다면서 국방 예산을 국방비를 무려 1조 5천억 원을 삭감하는 정부안을 냈습니다.
네. 그랬죠.
그런데 또 인사까지도 이렇게 법과 헌법 정신을 위배해가면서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군에서는 대단히 술렁이고 있고 군이 마치 호구냐, 군을 너무 무시하는 것 같다, 이런 반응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이번 정부 들어서 이제 군에 대한 여러 가지 글쎄요, 군의 생각을 우리가 뭐 들여다보는 그런 상황을 좀 상상해 본다면 많이 좀 서운하고 많이 또 화가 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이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예. 인사가 만사인데 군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군이 정치적인 중립이 훼손될 수가 있고 군인들을 정치화하는 경향이 있는 것이죠.
네. 음.
저는 이런 것들을 많이 우려해서 오늘 특별 기자회견도 민주당 국방위 차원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해서 이것을 맹 비판하고 비난을 했습니다.
네. 아. 네. 자, 이런 지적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사실 저는 미리 예상을 해서 제가 국방위 때 이종석 국방부 장관 청문회 때 이종석 장관 후보자에게 다짐을 받았어요.
어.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려면은 각군 총장의 임기가 보장이 되어야 된다.
네.
검찰총장이나 이런 데는 임기를 보장하려고 무진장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군도 이제는 정치적인 중립을 위해서 총장들의 임기를 보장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더니 그때 이종석 장관 후보자는 군의 인사가 정치의 들림을 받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도 이번에 이런 인사를 한 것이죠.
음.
그래서 저는 심히 우려스럽고 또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정치 군인화 하는 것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많습니다.
어.
이 이제 선거 과정에서 우리가 좀 소홀히 하기 쉬운 그런 부분인데 김병주 의원이 좀 알기 쉽게 자세하게 어떤 게 문제점인지 콕콕 집어줬고요. 이 문제도 저희가 다시 이제 나오시면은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하고 싶은 말씀 좀 해주시고 저희가 오늘 연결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니라 야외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기쁩니다. 27, 28일 사전투표와 6월 1일은 선택의 날입니다. 여러분들 투표하면 우리는 이깁니다. 여러분의 투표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혼자 나가시지 마시고 친지, 친척들과 같이 나가셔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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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거수경례로 부탁드립니다. 충성!
네, 의원님 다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거수경례로 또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용산 이 삼각지역에서 현장 연설 너무나 잘 들었고요.
네.
또 현장에서 연결 인터뷰도 너무나 고맙습니다, 의원님.